장로교단의 연합체 한국장로교총연합회 신임 대표회장으로 취임한 권순웅 목사가 취임 감사 예배를 드렸습니다. 권순웅 신임 대표회장은 장로교의 연합을 넘어 한국교회 연합을 위해 노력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이승규 기자의 보도입니다.
한국장로교총연합회가 제사십이 대 대표회장에 추대된 권순웅 목사의 취임 감사예배를 드렸습니다. 경기도 화성에 있는 주다산교회에서 드린 취임 감사예배에는 대한예수교장로회 합동총회 김종혁 총회장 등 장로교단 교단장들이 참석했습니다. 예배에서 설교한 김종혁 총회장은 한국교회와 사회가 처한 현실이 매우 엄중하다며 역사와 민족을 회복하는 일에 장로교단이 쓰임을 받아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다시 한번 이 시대가 살아나고 또 우리 각각 개개인의 인생의 여정과 섬기는 교회와 삶의 모든 형편 속에서 다시 일어나는 은혜, 깨어졌던 여러 면들이 회복되어지고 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다시 한번 쓰임받는 역사가 우리 한장총을 통해서 일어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권순웅 목사는 취임사를 통해 장로교의 정체성을 높이고 견고하게 하는 일에 역점을 두겠다고 말했습니다. 또 장로교의 부흥과 다음 세대를 섬기는 일에도 열심을 내겠다고 덧붙였습니다.
빈곤과 이 격차 문제, 이 교육 문제, 다음 세대, 저출산, 이런 어떤 이 시대와 역사의 아픔 가운데 우리 한국 장로교회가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그들에게 복음의 빛을 전가하는 그런 우리 한국 장로교회가 되기를 소망하면서.
권순웅 목사는 한장총이 시대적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CBS 뉴스 이승규입니다.